안녕하세요. 묵상하는 삶의 신동철 목사입니다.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양양 지역에 처음 왔을 때 반가웠던 것 중에 하나는 제 이름과 동일한 이름을 가진 감 품종이 이 지역에 있었다는 것입니다. 양양 지역의 특산품 중에는 동철감이라는 감 품종이 있는데요. 이 동철감을 홍보하기 위해서 도로 곁에 대형 간판들이 있었고, 이 간판을 볼 때마다 외지에서 지인을 만난 것처럼 기분이 좋아지곤 했었습니다. 자, 이제 어느덧 가을이 되니 이 동철감들이 감나무마다 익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올해는 연해보다 감이 풍년인지 감나무마다 사진처럼 감들이 주렁주렁 달린 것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. 그런데 이렇게 감이 익어가는 모습을 볼 때마다 저는 생각하는 것이 있습니다. 바로 때, 즉 시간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. 교회 주변에도 여러 그루의 감나무가 있는데 제가 생각할 때 감은 다른 과수나무들보다 특별한 관리를 해주지 않아도 때가 되면 과일이 열리는 것 같습니다. 단지 맛있는 감을 먹기 위해서는 감이 나무에서 잘 익을 때를 기다렸다가 적당한 시기에 따서 먹어야 합니다. 익지 않은 설익은 감을 따서 먹으면 너무 떫어서 먹을 수가 없고요. 조금만 더 기다려야지 하다가 너무 익어버리면 사진처럼 바람에 떨어져 먹을 수 없게 되어져 버리기 때문입니다. 햇빛과 비, 토지의 양분, 공기 등 감이 맛있게 열릴 수 있도록 필요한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감나무에게 공급해 주시고 우리는 맛있는 때를 잘 기다렸다가 먹기만 하면 되는데, 그러나 그 때를 놓쳐 바닥에 떨어져 못 먹게 된 감들을 보게 될 때면 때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필요에 따라 집중도 하고 한눈을 팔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. 이러한 원리는 삶의 많은 부분에서도 적용되는 것 같은데요. 식사, 공부, 운동, 돈을 버는 일과 같은 일상도, 기도, 성경 공부, 봉사, 전도 등과 같은 성도의 삶에서도 적절한 때가 있고 시기가 있는데 우리는 그 때에 대해서 너무 무관심하거나 뒤로 미룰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.
정말 맛있는 감을 먹어보지도 못하고 바닥에 떨어뜨린 게으른 종이 되지 않기 위해서, 그리고 항상 후회를 하면서도 변화가 없는 어리석은 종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때를 잘 활용하고 붙잡는 사람이 되어야겠습니다. 오늘 묵상하는 삶을 들으시는 여러분들도 인생에 있어서 가장 맛있는 때를 놓치지 마시길 축복합니다. 오늘 묵상하는 삶의 내용이 좋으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. 계속적으로 묵상하는 삶을 듣고 싶으시다면 꼭 구독 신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에도 새롭고 유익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묵상하는 삶의 신동철 목사였습니다.